네, 연수에서 다섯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저그 이승현 선수.
StarTale Life.
아, 이승현 대단합니다. 대저그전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조성호를 잡고 일 승 추가했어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파란색 프로토스 백동준 선수.
Soul Deer.
최원석 감독의 자존심이 묻어나는 그런 선택입니다. 프로토스 백동준 내세웠어요.
네. 일단 수정탑을 짓고 바로 정찰을 왔는데,
네.
어, 이건 이제 일단 트리플은 하지 말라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어, 숨겨두면 이제 광자플러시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긴 하지만, 바로 들어가면은 그냥, 어, 그냥 산란못 지어라. 네, 이런 무언의 압박입니다.
그렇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들어와서 정찰 그리고 광물 채취를 방해해주고 있는데요.
네. 어, 양 선수가 가장 왼쪽에 있는 광물 하나를 놓고, 어, 자, 누가 먼저 입을 갖다 대나?
네.
아, 그 싸움하고 있죠?
자, 이 신경전이 치열합니다.
네.
이거,
이게 광물 boosting을 또 엉망으로 만드는 데 있어서 상대편이 좀 컨트롤 잘해주면은 굉장히
네. 오, 근데, 야, 무시하고, 그렇죠. 이게 광물 딱 이백 모이는 순간에 바로 출발하면은, 네,
네. 네.
도착하면서 지죠.
네, 도착하자마자 삼백이 모여가지고 지을 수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제 적당히 견제하다가, 어, 광물이 한 이백쯤 모일 것 같을 때, 보통 이제 프로토스도 그때쯤 이백 모입니다. 네,
네.
네.
그럴 때 이제, 어, 딱 미리 준비하면은 막을 수가 사실 있었습니다만, 견제에 조금, 네, 눈이 팔렸죠.
음, 어떻게 보면 소탐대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광물을 견제하다가 부화장 견제는 해주지 못했고요.
그렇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백동준 선수는 애초에 어, 소탐이 아니고 그 탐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해요.
아, 예. 마음을 비우고.
네, 그래서 그냥 뭐 지을 거면 지어라. 너는 너의 갈 길을 가고 나는 나의 갈 길을 간다.
음.
그리고 뭐 사나이들의 길 한가운데서 만나자. 아, 좀 이런 느낌을 주네요.
아하. 네. 그냥 쿨하게 보내줬습니다.
네.
어, 지어. 아, 난 그냥 여기 견제할게. 이런 느낌으로 백동준.
그렇죠.
그러면서 재련소 이후에 앞마당까지 가져가고 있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어, 산란문 타이밍은 약간 좀 빠르게 올라갔습니다만 이승현 선수는 뭐 앞선, 어! 야, 이것도.
자, 이거 지금 네, 저희 보라고.
아,
<laughs> 네, 지금 윤정민 게임 연출 보라고 저걸 저렇게 했거든요.
네, 트리플.
다행이네요. 저희가 봐서.
네.
저거 이제 맨날 하는 선수가 있긴 있습니다.
저 못 보면 서운할 텐데.
그 프로토스의 성해도 선수는 맨날 그 확장 지으러, 지으려고 일꾼 가면은 별 그리고 있는데, 뭐, 그 선수 이제 맨날 그렇긴 하긴 합니다만, 지금의 이승현 선수는 약간 그 이전 경기의 세레머니까지 봤을 때
네.
네.
조금 그, 예, 이성은 상도 어느 정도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 up됐어요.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이 게임 내에서의 사실 세레모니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결국 이성은상에 어떻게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오프라인에서의 어, 임팩트 있는 그런 세레모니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어, 사이버 세상에서의 그런 세레모니도 좋고요.
네.
어, 이제 <laughs> 네, 엄청 엄청난 속도로, 네, 거의 뮤탈리스크에 준하는 속도네요.
오, 저 뭐죠? 활강하는 건가요? 어, 나, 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현실에서도 이렇게 세레모니를 또 보여주면 좋겠고요.
네. 자, 일단 탐사정이 들어와서 제이멀티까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백동준. 자, 백동준은 대테란전에 강하다. 반대로 말하면 저그전은 그것에 비해서 조금은 약하다라는 얘기가 될 텐데 그런 세간의 평가를 뒤집을 수 있는 좋은 상대입니다.
네.
이승현.
그렇죠. 이제 뭐 조성호 선수가 오늘 이제 테란 상대로 좀 이제 자신의 약점을 극복한 모습을 보여준 것을 감안해 봤을 때는 서로가 서로의 그런 그 단점들을 어 좀 이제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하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일단 뭐 양 선수의 분위기를 보면 약간 조금 음, 흥미로운 것은 일단 이승현 선수의 빌드는 약간 그 이원표 선수가 오늘 했던 것과 약간 이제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
음.
어, 반대로 지금 이제 백동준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살- 상당히 이제 독특하죠.
네.
저그 상대로 이제 그 로봇공에서 올라갔는데
네.
네.
오랜만에 불멸자 올인러시?
그렇죠. 뭐 불멸자 올인러시도 가능할 것 같고, 뭐 이승현 선수는 어, 일단 상대가 뭔가 좀 빠른 타이밍에 트리플을 가져갈 것이다.
어, 근데 바로 저글링 올라와요?
어, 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거나 혹은 이게 그냥 입구 열고 들어가겠다라는 생각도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오, 네.
이게 저글링이 너무 많아요. 지금 서른 기, 마흔 기, 한 쉰 기 가까이 찍고 있는데.
자, 불멸자가 막혔는데, 근데 이게 막혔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사실 이제 불멸자가 좀 일찍 나와도 저글링 막는 데는 도움이 안 됩니다.
야. 바로 완료.
그렇죠.
그래서 파수의 능력이 중요해요.
네.
즉 차원관문의 유닛이 더 나와야 돼요.
네.
뜹니다. 달립니다.
자, 관문 한 개거든요.
반응 속도, 반응 속도, 반응 속도!
어, 어, 열어줘요. 어서 오세요.
오!
어서 오세요, 손님.
대군주 쫓아갔어요. 대군주 쫓아갔어요.
어서 오세요.
월척이다! 와, 월척, 월척!
야! 가게 열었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왔습니다.
네, 처음으로 낚시 배워서 네, 강가에 왔는데 이만 낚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월척이에요. 대어 낚았습니다.
야, 역장. 네, 지금 역장이 마지막이거든요.
네, 역장이 적거든요.
건물 지어야 돼요. 건물, 건물.
건물로 건물로 입구를 막아야 됩니다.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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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막아야 돼요.
자, 재련소, 재련소, 재련소.
아, 뚫려요. 뚫려, 뚫렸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어디 한 군데 계속 돌립니다.
네, 한 번 세기 시작한 바가지는 어디서든 새는 거거든요.
네.
네, 오늘따라 대군주가 왜 이렇게 탐스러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걸
네.
와.
쫓아가다가 망했어요.
아, 완전히 들어와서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승현의 저글링.
진짜 그야말로 소탐 대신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작은 거 탐하다가 큰 걸 잃는 거거든요. 아, 난리 났습니다. 여기는 다 깨지고 있어요.
네, 이거 어떻게든지 지금 일단 이승현 선수가 본진 난입 안 한 걸 최대한 이용해가지고 광자포 이거 화산에서 막아야 되는데,
네.
네.
일단 역장이 딱 끊어지자마자 위쪽 길 막아주고, 아, 근데 오른쪽에 광자포에 붙는 길을 또 막아줬어야 했는데, 아슬아슬합니다.
자.
광자포 두 개인 거랑 하나인 거랑 완전 차이가 커요.
네. 와, 그리고 왼쪽에 지금 건물 하나 지은 것은 좀 대박 판단이거든요.
네, 이번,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중요한 것은 일단 여기서 어, 본진 난입만 막으면, 본진 난입만 막으면 희망이 좀 생깁니다.
역장. 아, 근데 네, 광자포가, 어, 광자포. 어, 잘 지켰고요.
와, 광자포 위에 역장.
진짜 아슬아슬하게.
네.
프로토스 추가 소환?
어, 근데 이거 파수기 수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네.
이게 파수기 수가 줄어들면은 결국 저그도, 네, 결국 이제 저글링만으로 이득을 챙기면서 빠져드는 거예요.
역장! 네! 야! 역장!
역장,
아!
이거!
어!
오?
몸만 줘, 몸만 줘
오?
저 이제 파수기 에너지가 이제 어느 정도 있, 있는데 역장을
이겁니다.
네!
한 번 더, 아, 아슬아슬합니다.
네.
추가 파수기 소환이 필요해요.
아, 일단 네, 이승현도 잠시 선회를 합니다.
이거 시간 증폭
네.
네.
차원관문에 걸고 파수기 하나 더 소환하고 역장은 최소한 한 번은 계속 떨어져야 광자포를 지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요. 역장,
어, 근데, 근데, 근데
역장!
역장, 역장, 역장.
역장을 좀
자, 역장
없나요?
가는데, 아,
없어요!
깨집니까?
아, 아,
어, 야, 지키나요? 지키나요?
네!
자,
자!
지켜냅니다.
네.
와.
와, 근데 이거 파수기 이는 건 조금 아깝습니다.
그렇죠.
네.
약간 후진 배치하고 또 한 번 더 역장을 광자포에 써줬으면 조금 더 쉽게 막을 수 있었는데, 이거 입구를 건물로 막으려고 병력이 이동하다가 또 들어와가지고,
네.
네.
네, 좀 프로토스로서는 좀 기분 나쁜 손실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그래도 저그가 저글링이 본진이 난입했을 때 지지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비해서는 훨씬 좋습니다.
네. 그렇죠. 이걸 정말 어떻게 막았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너무너무 잘 막았긴 해요.
네.
잘 막았긴 한데 지금 벌어진 상황을 그냥 놓고 보자면은 저글링 백사십 기를 써서 근데 상대 탐사정 한 서른 기 가까이 잡았는데
와.
와.
네.
이게 이득이란 얘기예요. 엄청난 이득을 챙긴 거예요.
그렇죠. 이게 이제 더블 이후의 올인이 아니라 트리플 이후의 올인이라서 일벌레를 이제 찍어줄 만한 그, 어, 기회는 충분히 있었고, 다만 그래도 저그로서는 이승현 선수로서는 원래는 지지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약간 호기롭게 앞마당을 완전히 밀어버렸다는 생각으로 본진 난입을 안 했습니다, 저글링들이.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로토스에게 조금 기회가 생긴 것이고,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 어, 활용하느냐가, 네, 백동준 선수로서는 어렵지만 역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앞마당을 지켜냈고 그 이유를 바라보면서 운영을 한다면 분명히 낮은 확률이지만 기회는 올 겁니다.
네.
자, 대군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상대방의 체제까지 파악을 하고요.
그렇죠. 뭐 이 대군주가 들어가서 추가적인 건물이 없기 때문에 뭐 볼 수 있는 건 없지만 상대의 관문이나 일꾼 숫자 그리고 현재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저그가 무난하게 그냥 어 뮤링 그 뮤링 체제로 넘어가서 기동력으로 상대를 좀 흔들어주는 플레이를 한다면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거 만약에 아슬아슬하게 막아내면은 저글링의 손실을 계속해서 유, 어, 좀 유도하게 되면서 저그로서는 체제 전환을 한 방에 좀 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저그가 가스를 많이 모은 것이 아니라서 저글링 밖으로 시간 끌다가 뮤타를 띄우는 이런 판단을 당장은 하기 어렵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로봇 건설 체제가 아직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는 프로토스로서는 불멸자 단위의 네, 공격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고요.
황혼오해까지 올라가고요. 견제 한번 갑니다. 이 와중에 한번 가는 거예요, 백동준.
네. 아, 그런데 센터 지역에 있는 저 저글링 한 기의 감시탑 때문에 이게 살짝 스쳐서 지나갔어요.
네.
그래서 그 시야를 놓치지 않은 이승현이 어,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백동준은 이게 흠칫하면서 그 고개를 흔드는 모습이 실수했다.
아,
아, 좀 이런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타이밍 공격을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네. 자, 그리고 이승현 선수는 바퀴까지 이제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아, 백동준 선수가 이번 타이밍 한 번 또 견제를 해봤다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 텐데 아쉬운 마음을 안고 다시 한번 뒤쪽으로 돌아갑니다.
음. 네. 확실히 이제 프로토스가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플레이는 이제 불멸자를 꾸준하게 찍어줬을 때 적으로서는 뮤탈리스크 체제가 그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는 조금 빈틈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걸 조금 메꿔줄 수 있는 유닛이 이제 지금의 이제 준비되고 있는 히드라리스크겠고, 과연 히드라리스크의 화력이 폭발되기 전에 바퀴의 수를 줄여주면서 네, 체력이 낮은 히드라리스크를 노출시킬 수 있느냐, 이게 백동준 선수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네. 어, 일단 저그가 먼저 공격을 가겠다라는 생각하고 있고, 지금 프로토스에게 나올 수 있는 그 타이밍상 거신은 한 기 정도로 보이거든요.
네.
지금 당장 거신을 생산해도 거신이 한 기가 나오면 다행인데 지금 거신 없이 네, 저글링 바퀴 히드라를 막는다는 것은, 이병력으로 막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네.
이제 여기서 한번 해줘야 할 것은 이제 시간 왜곡을 활용해서 이제 적의 병력 이동 속도의 그 차이를 이용한, 지금 보면 이제 히드라리스크의 근육 보강치나 준비 안 됐으니까 시간 왜곡, 시간 왜곡이 필요합니다.
들어갑니다.
네.
자, 역장 떨어지고요. 뒤쪽에 저글링까지.
어, 네, 이거 그냥 싸우면 프로토스가 막아도 손해요.
시간의 공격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네, 와, 지금 네, 순간적으로 바, 아,
아이고, 늦었어요.
아, 완전히 다 녹고 나서 시간의 곡이 떨어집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저그는 또 한 번 더 밀어붙일 수 있는 거죠.
네, 이러면 경기가 거의 끝났죠.
네.
어, 이,
네, 아, 이게 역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미리 시간 왜곡을 걸어주면서 바퀴만 먼저 왔을 때 그걸 이제 환상적인 역장과 함께 이제 바퀴를 끊어주고, 뒤늦게 이제 히드라리스크가 접근하려고 했을 때 또 한 번 더 시간 왜곡을 걸어주면서 도망을 못 가게 하고 잡아주는 거, 그런 그 각개 역할을
네,
아, 지지 나왔습니다.
했었는데 이제
지지 나왔습니다. 이승현, 와, 진짜 프로토스 잘 잡네요. 하지만 백동준 입장에선 말 그대로 소탐 대실입니다.
네, 정말 어, 아끼는 했습니다만 사실 이제 당하지도 않을 수도 있었는데 그 가끔 나옵니다. 그 대군주 밀어넣으면서 그 유인을 하고 저글링 난입시키는 이런 패턴이 가끔 나오는데 이걸 조금 이제 예상치 못했던 백동준 선수로서는 좀 아쉬운 패배가 되었고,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순식간에 다시 이제 재역전이 되면서 이승현 선수, 어, 이승현 선수가 남아있는 이제 스타테일은 사 대 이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예, 이렇게 위치가 되었습니다.
네. 자, 이제 벼랑 끝까지 소울을 몰아넣었거든요.
네.
아, 이승현 선수가 백동준을 잡아냈는데 백동준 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패배가 너무 쓰라립니다.
그렇죠. 지금 정말 중요한 경기였는데 패배했다, 했다고 하는 것은 어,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소울팀 입장에서 굉장히 큰 상처로 다가올 수가 있는 것이고, 어, 이승현 선수가 굉장히 잘해준 부분이 어, 그 상대 그런 광전사가 있나 없나를 저글링 두 기로 정찰을 잘했어요.
네. 네.
그래서 광전사가 없다는 것을 보자마자 저글링으로 한번 난입 시도해도 되겠다 이런 판단을 내렸고, 확실히 S급 선수는 경기 내에서 상황 상황에 맞춰서 플레이한다. 이런 것을 확실하게 또 증명시킨 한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백동준의 입장에서는 같은 패배라 다시 한번 보-, 저희가 아, 백동준 선수가 이게 그냥 패배가 그냥 패배가 아닌 실수에 의한 패배였기 때문에 굉장히 뼈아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뒤에 대군주 잡으러 갑니다.
네.
네.
아, 문을 열어요. 어, 이거 손님 오라고 그냥 문 열어두는 겁니다.
사실 네, 사실 처음에 광전사한기 생산을 했으면 지금 입구 지키고 있단 말이죠.
아.
야!
아니면 이제 탐사정이라도 이제 조금 어, 임진으로 그, 그, 어, 탐사정이나 이제 수정탑이라도 이제 배치해서 이제 조금 길을 막아주는 경우가 있긴 한데
잠시라도. 네.
네.
그런 것들을 해주지 못했고 결국엔 그 아담과 이브가 그 괜히 이제 골라먹다가 어, 스스로 이제 조금 파멸을 불러일으키고만 독사가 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아, 파수기 죽이는 아담과 이브입니까? 그 대군주 독사가인가요?
<laughs>
그렇죠.
아, 진짜 그걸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걸 먹는 순간 저글링들이 들이닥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 네, 정말 대탐 대실했죠. 대군주를 탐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렸어요.
네. 아, 그러네요. 좋습니다. 아, 이승현 선수는 좀 기분 좋은 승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소울은 한, 아, 진짜 안타까운 패배. 이제 마지막 한 장의 카드만 남아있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선수의 가능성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어, 에이스가 나와서 이걸 좀 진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뭐 이런 타이밍에는 뭐 신대근 선수가 어떨까 싶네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최지성 선수가 남아있으면은 신대근 선수가 대장으로 나와도 조금 이제 그, 어, 좀 애매한데, 하지만 이제 뭐 최지성 선수도 없기 때문에 신대근 선수가 여기서 저저전으로 한번 뭐 잡아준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 누가 나오든지 간에 할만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승현 선수 이제 마지막 어, 일 승만 따내게 되면 스타테일의 일 승을 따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소울은 아, 이제 마지막 한 명의 선수가 몇 승 해야 됩니까? 이 승 해야 되네요.
네.
아, 부담감이 진짜 상당할 텐데.
네.
아, 진짜 이 최원석 감독 오늘 이 수 프로토스 카드를 이승현에게 내놓았던 것. 아, 이게 좀 아쉽게 작용을 하게 됐네요.
네, 이승현 선수가 어, 오늘 굉장히 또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조성호 선수와 백동준 선수 양 프로토스를 잃은 소울팀은 약간은 어, 굉장히 마음이 아플 것이고, 지금의 분위기가 그 첫 번째 경기였죠.
음.
엑시메이서와 소울 간의 경기에서 어, 문성호 선수가 삼 킬을 하고, 그리고 시, 신대근 선수가 나와서 그때 이 킬을 하면서 아쉽게 또 그 다음 경기 지면서 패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 경기에서 마찬가지로 신대근이 이 킬만 해주면 돼요. 정말 팀의 에이스, 팀의 주장으로서 이 킬 정도만 해준다면은 팀을 구사일생 시킬 수 있단 말이죠.
네. 아, 진짜 치열합니다. 이게 지에스티엘이고요. 아, 이 회를 거듭할수록 선수들의 경기력. 이게 아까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키워드. 클래스는 영원하다, 여전하다. 이승현이 오늘은 그걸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 확실히 조금 이제 SouL 입장으로서는 계속 아쉬, 아쉬운 상황입니다. 조성호 선수가 조금 이제 활약을 해주면서 그 리드를 했을 때, 그때부터 조금 이제 무너지더라도 저격만큼만 계속 성공했으면은 어 이제 스코어상 네, 조금 이제 마지막까지 결국 일 점 사 승부를 만들어내면서 이길, 이길 수 있었던 상황에서 이승현 선수가 이렇게까지 조금 이제 대프로토스전의 예전처럼 어 뭔가 어 상승세를 타게 될지는 아마 예상하기, 예상하지 좀 못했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이승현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승현 선수가 현재 이 승을 추가해내면서 스타테일이 삼 점, 그리고 소울은 조성호 선수가 분전을 해줬죠. 자, 이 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마지막 한 장의 카드만 남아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출격을 해서 이승현의 기세를 꺾어내고 소울에게 승리를 안겨줄지 만나보시죠. 자, 이제 마지막 한 장입니다. 최원석 감독. 많은 선수들 가운데 팀의 운명을 짊어질 선수. 아, 역시 나와야죠. 신대근입니다.
네, 확실히 주장 신대근이 어, 지금 자리에선 가장 적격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변수 만들기 하면 또 신대근이잖아요.
네.
어, 신대근이 이승현을 잡아내면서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어야죠.
그렇습니다.
네.
아, 이승현도 상당히 공격적이지만 말씀해 주신 대로 신대근은 어떤 전략을 들고 나올지 몰라요.
일단 뭐 신대근 선수가 이원표 선수를 상대하게 되면은 어, 이원표 선수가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승현 선수와 신대근 선수가 맞붙는다고 하면 저는 신대근 선수가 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승현 선수도 그 저그 대 저그에서 빌드 선택 가끔 정말 과감하게 할 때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보다 더 과감한 선수가 신대근 선수고 그 과감한 빌드를 선택했을 때 승률은 신대근 선수가 좀 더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양 선수의 비슷한 컬러에서도 그 비슷한 컬러의 색채와 그, 어, 그 압박감 이런 것들은 신대근 선수의 우세로 좀 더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등장은 어찌 보면 이승현 선수 상대로 당연하지 않나 싶네요.
그렇습니다. 자, 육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대장, 아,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일단 무조건 나와서 한 번 정도는 이겨주고 그 다음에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네.
이런 것을 입증하는 기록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난 경기에서도 대장 카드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실제로 이신형 선수에게 아쉽게, 정말 아쉽게 장기전 끝에 패배하긴 했지만 그때 경기력을 다시 돌이켜보자면은 전략이면 전략, 운영이면 운영, 모든 부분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네. 그렇죠. 아, 진짜 소울 지에스티엘에서 일 승하기 이렇게 힘듭니까? 우승팀 아닙니까? 프로리그 우승팀인데, 와, 진짜 만만치 않네요. 그만큼 팀들이 상향 평준화가 됐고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 거예요.
네, 게다가 이제 또 가뜩이나 또 지금 현재 스타테일에 이제 어, 뭐 최시상 선수가 아쉽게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이원표 선수와 이승현 선수가 워낙 또 이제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어, 예상은 했, 어, 했겠습니다만 호락호락한 상황이 아닌 거죠.
네.
네, 그렇게 웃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스코어상 아주 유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승현의 오늘의 플레이는 기존에 약간 주춤했던 이승현의 느낌이었거든요. 이승현이 가장 강력했을 때, 저글링이 가장 무서웠을 때, 그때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확실히 이승현이 오늘 보여주는 경기력은 아, 전성기 그때 그것들을 보여주는 것 같고 이번에 신대근까지 잡아내면서 삼 연승을 거둔다.
네.
그리고 팀의 일 승을 첫 승을 신고한다. 이것은 이승현 완전 부활했다고 그냥 선언하는 겁니다.
그렇죠. 선언하고 이번 시즌 내가 이끌어 간다 이렇게 말하면서 깃발 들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승현 선수를 잡기 위해서 신대근 선수가 들고 나온 전장 폴라나이트. 어쨌든 공격전이지만 자신에게 맞는 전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전장에 따라서는 그, 어, 저그, 어, 저그로서는 이제 특정 전략 혹은 이제 빌드 이런 것들이 조금 탄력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신대근 선수가 혹시라도 그런 그 폴라나이트의 맵 특성을 살리는 조금 이제 자신만의 그 과감한 공격적인 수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스타테일도 아직까지 이번 시즌 지에스티엘의 승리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승현 선수가 승리 이번 세트 따내면 제대로 신고하는 거고요. 소울, 아, 이렇게 여기서 그냥 또 패배 안 되거든요. 승리 따내야 되거든요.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폴라나이트에서 경기에 가보시죠.
It's full force when I step to the fore, bringing you that fuel source fresh from the core. Right mind, flicking stroke, you like iodine. With blueprint, these huge quotes that my mind designed.